안녕하세요. 김에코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팔일 저녁 방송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종목은 조금 시간에 쫓기듯이 빠르게 선정한 감이 있지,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이 들어가지고 빠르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노바텍이고요. 노바텍 같은 경우에는 희귀금속, 희토류, 그리고 폴더블 폰 테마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죠. 그리고 노바텍 특징적으로는 그런 차폐 자석 테마가 가지고 있는데, 이 차폐 자석이라는 게 폴더블 폰이나 아니면 뭐 태블릿에 공급하는 그런 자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차폐 자석이 뭐 폴더블 폰 같은 경우에는 딱딱 잘 닫히게 해주는 그런 자석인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충전할 때, 어, 도움을 주는 차폐 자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시장에서 기대하는 게 맥세이프 관련 모멘텀 들어가 있는 거죠. 맥세이프는 기존에서 갤럭시가 탑재되지 않았던 그런 상태인데, 만약에 애플처럼 갤럭시도 맥세이프 관련된 그런 모멘텀 발생한다면은 노바텍이 계속해서 삼성에다가 매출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장 먼저 수혜주로 꼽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일단 차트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입장에서는 일봉에서는 사월부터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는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이때부터 기관, 이십삼 년 이월부터 기관이 조금 조금씩 사 모으다가 천천히 거래량 터트려 가면서 상승했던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겠는데요. 최근 들어서 일봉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 터졌던 구간이기도 하고요. 여기 고점 이십일 년 사월인데 최고점입니다. 여기가 최고점 대비해서도 상당히 많은 거래량으로 터트려줬다. 그리고 최저가 이십이 년 시월 대비해서도 현재 오십 퍼센트 두 배 이상 올라간 상황이고요. 하지만 두 배 이상 올라왔다고 해서 노바텍이 단기적인 상승 동력이 마무리가 되었느냐, 그거는 이때 마무리가 짧게 한번 되었고 그 다음에 천천히 올라오는 지금 과정에서는 어, 오히려 상승 동력이 더 남아있지 않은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관하고 외국인 순매수량 한번 찾아본다면은 유의미하게 유입이 됐었던 이십삼 년 이월 육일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월 육일부터는 기관계 총 삼십만 주가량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투신이 십팔만 주, 금융투자가 육만 육천 주가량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최근에 그리고 기관이 거의 다 뭐 매도 수량 대부분 나간 거 없죠. 마이너스 삼만 육천, 뭐 이만 팔천 이렇게 나갔는데 곧 이어서 추가적으로 매수세 들어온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고요. 그렇게 본다면은 여기에서 모아왔던 거 여기에서 한번 일부 털어낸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금 시작을 했다, 모아가기 시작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관 입장에서는 현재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거에 대해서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할 가능성은 있겠으나 근데 천천히 올라와 줬던 만큼 이런 추세선 하나 그려볼 수 있겠죠. 상승하는 그런 추세선 짧게 하나 그어줄 수 있겠고, 여기에서는 상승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따라 올라가는 모습 확인해 줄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 매물대 형성해주면서 기존 고점 이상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바텍 일봉 입장에서는 아직 상승, 상승 여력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 차트에서도 보신다면은 분봉에서 거래량 계속해서 터져 나가주면서 거래량 이때 유월 이십삼일 터졌는데 돌파 조정받았다가 다시 한번 오늘 돌파해줬습니다. 하지만 상승 돌파할 때 거래량이 이전보다 조금 더 적은 수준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조정 움직임 고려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림 나온다면은 노바텍 나쁘지 않은 평단에서 모아갈 기회 줄 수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눌림 나올 경우에는 평단가 삼만 칠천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상승하게 된다면은 기존 고점 삼만 구천 넘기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기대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외인 또한 매수세 들어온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죠. 유월 이일하고 유월 이십팔일 날 두 번 다 매수세 발생을 해줬습니다. 차트 입장에서 그렇고요. 재무 입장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재무 차트 입장에서는 이십이 년 일 분기에서 제일 많이 나와줬습니다. 매출액 사백십억 정도 나와줬는데 이 당시 주가 사만 삼천 원 정도 형성을 해줬고요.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칠 배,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일이 배 형성을 해줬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십삼 년 일 분기 발표된 거는 피비알 일 점 칠 배고요. 피이알 같은 경우는 십육 점 이팔 배까지 올라가 줬습니다. 피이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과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판단하지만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낮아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피비알은 상대적으로 이 기업이 장기적인 성장 동력 조금 더 가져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스 측면에서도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이피에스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계속해서 구백 원, 천 원, 칠백 원대까지 낮아졌다가 이십삼 년 일 분기 다시 한번 칠백 원대 올라와 줬습니다. 하지만 이때 전성기 때 나와줬던 주가가 구백 원 그리고 천 원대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 더 상승하는 추정치 생각을 해줄 수 있겠다 보실 수 있겠고요. 자본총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 꾸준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제일 잘 나와줬을 때도 십오 퍼센트에서 감소해서 현재 십 점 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고요. 잉여금 또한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 당시 팔백십팔억에서 천삼십이억까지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영업이익률 또한 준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십삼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까지 나와주고 있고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무엇보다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 사 분기 이백억까지 나와줬었는데 이 당시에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찍혔는데 어떻게 이백억이 나왔는가 생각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재무 측면에서 조금 더 자세한 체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투자 현금 흐름 이어나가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꾸준하게 투자하면서 이제서야 아니, 이십삼 년 일 분기 마이너스 이백육십육억 출혈하면서 계속해서 투자 금액 늘려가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죠. 알오에이는 조금씩 낮아지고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뭐 크게 문제없는 범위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무차트 한번 빠르게 훑어봤고요. 관련해서 증권사 레포트 확인해 보시고 가겠습니다. 노바텍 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날 발표된 레포트고요. 네오디뮴을 이용한 응용자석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태블릿 그리고 스마트폰, 신재생에너지, 자동차 분야로 확대되고 있다. 동종기업은 성, 성림 첨단산업, 그리고 대한특수금속, 디아이씨, 대보 마그네틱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특이하게는 대보 마그네틱이 조금 더 깊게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보 마그네틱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은 계속해서 일단 얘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바텍 입장에서는 오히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대보 마그네틱으로 비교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체크포인트 확인해 봅시다. 첫째, 이거 관련된 거는 태블릿 피씨랑 폴더에 적용이 된다. 모바일 부분에 집중이 되고 있는데 이십삼 년 하반기 이후에는 플, 플립 모델에도 신규 적용될 것으로 파악된다. 플립 이전에 계속해서 매출 좋은 흐름으로 나와줬었고, 특히 플립 쓰리랑 플립 포가 역대급 디자인으로 나오면서 사람들 니즈 많이 끌어내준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출시 예정하고 있는 플립 파이브 또한 어느 정도 디자인 괜찮게 뽑아준다면 견조한 매출 흐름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추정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활철기 부분에서는 일단은 국내 D사의 점유율, 이거 보니까 대보 마그네틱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관련한 모멘텀은 일단은 아직은 후순위다. 사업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알앤디랑 영업인력 충원, 영업인력 충원을 진행하고 있다. 후순위 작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 세 번째로 자동차용 조향장치, 브레이크 시스템 이렇게 확대하고 있다. 중장기 관점 들어가고 있고요. 노바텍하고 코스닥을 비교한 차트입니다. 노바텍 코스닥 이십일 년 아까 최고점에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쭉 하락을 했었는데 과하게 하락을 했었죠. 근데 대부분 다 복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코스닥 최근 추세하고 비슷하게 맞닿아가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실 수 있겠고요. 현재 자리가 중요한 게 여기에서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 그런 차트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추가적인 compliance는 없는 것 같고요. 공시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바텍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 사천오십억 이렇게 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영구자석을 이용한 제조 판매 사업 영위하고 있다. 희토류 금속계 네오디뮴 자석, 스마트폰, 태블릿 피씨 아까 다 설명해드린 이런 내용이고요. 일 분기 아까도 확인을 했었고 늘어가는 모습 순위까지 확인을 해주실 수 있겠죠. 최근 매매 동향 기관 계속해서 매무, 매수세 보여주고 있고요. 마그넷이 매출 비중 육십일 퍼센트, 심재가 삼십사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재무 차트 한번 보시게 된다면은 유월 오일에 한번 보고서가 나왔네요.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영 점 몇 프로 정도 변경이 됐습니다. 부장님이 아니군요. 최대 주주네요.
가족기업으로 보입니다. 이름이 이렇게 비슷한 거 보면 친인척 나와 있죠? 약간 팔았다. 팔았다 정도로 넘어가시면 되겠고, 분기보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제품 아까 봤듯이 마그넷 비율 상당히 높아져 있는 거 칠십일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되었습니다. 마그넷 비율 아까와 비교한다면은 육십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고요. 심재가 그만큼 십 퍼센트 감소가 되었습니다. 매출, 매출 실적 부분에서는 해외에서 매출이 주로 발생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장사의 주요 매출처는 삼성전자 및 삼성전자의 협력업체 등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해외 매출이 높게 잡히는 걸로 봐서는 관련된 그런 기업이랑 거래를 하고 있다. 삼성전자 관련 기업이랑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매입 채무 같은 경우는 일 년 이내에 관련된 기타 금융이랑 리스부채, 매입 채무 다 합쳐서 이 정도 발생을 하고 있고요. 사십일억 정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십일억이면 아까 재무차트에서 살펴봤다시피 영업이익 수준에서 커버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 년 이내죠. 상당히 양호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구개발 비용 계속해서 투자 늘려가고 있고요. 특허권 많이 가져가 있네요. 보호케이스 관련해서 하나 갖고 있고요. 심재, 그리고 차폐자석 관련해서는 회로기판, 에스엠티 장비를 이용한 자석 장착 방법, 제조 방법, 제조 방법 가지고 있고, 휴대 케이스, 휴대 단말기, 본체와 커버가 결합하는 휴대 단말기, 여기서 아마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심재 관련된 매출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모바일 단말기와 그래서 케이스 관련한 특허. 일 차적인 영업지역은 국내다. 실질적인 판매는 글로벌 시장이다. 베트남의 해외 법인을 구축을 했고요. 요약재무 간단하게 보시고 간다면은 현금 자산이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기타 유동금융자산이 조금 늘어났고요. 유동자산에서는 특이점은 없는 것 같고요. 유동부채도 약간 증가한 정도고, 지배기업 소유주 지분 천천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결재무제표 보겠습니다. 연결재무제표 같은 경우에는 현금자산은 십육 기 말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십칠 기 일 분기 말에서 줄어드는 모습, 여기랑 조금 다르죠. 확인해 주실 수 있겠고요. 기타 유동자산 증가했습니다. 빠르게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재고자산이 약간 감소했습니다. 재고자산 감소했다는 의미는 빨리빨리 팔렸거나 아니면은 들어오는 매출이 없거나 수주가 없거나 둘 중 하나인데, 노바텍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팔렸다 이렇게 보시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네요. 유동부채 약간 늘어났고요. 단기 매입 채무, 기타 유동금융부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살펴봤었는데 일 년 이내의 그런 부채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금 미지급, 미지급 배당금이 이십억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익 잉여금 또한 증가를 하고 있죠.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노바텍 정리를 한다면은 차폐자석 관련해서 상당히 좀 주목받는 기업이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 많이 동반했었다. 사월 구간에서 동반했었는데 요즘에는 유월 구간에는 기관 위주로 매수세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모멘텀 가지고 있는 거 폴더블 폰 일단 가지고 있죠. 작년보다는 일단 올해 조금 더 계속해서 시장 늘어갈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모멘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맥세이프 관련된 모멘텀이죠. 마진율은 맥세이프 관련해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갤럭시의 맥세이프 채택될 가능성까지 기대를 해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맥세이프는 채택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후년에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 이후에를 기다려야 될 것 같고, 탈철기 관련 사업에서는 아까 대보마그네틱이 좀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탈철기 관련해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다면은, 어, 계속해서 추적해봐야 될 것 같고요. 폴더블 출시가 일단 팔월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당장에 일단 유월입니다. 아직 출시 전에 이 정도로 천천히 주식 올라가고 있으면은 한 번 더 조정받으면서 할 자리 줄 수 있지 않을까 추정을 해볼 수 있겠고요. 아니면은 지금부터 뭐 천천히 모아 가셔도 크게 무리가 없는 자리가 아닌가. 현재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크게 열어두고 현물 매수 진행하는 거를 권장을, 아니 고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상승하게 된다면은 주봉 입장에서 제일 많은 거래량 동반했었던 때가 이때인데 고점에서는 오히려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고점은 사실상 의미가 없는 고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평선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올라가 있었는데 사실상 대부분의 모멘텀 자리는 다 뚫어줬다. 남은 거는 이쪽 자리인데 매물대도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번에 폴더블 힘만 붙으면은 크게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거는 당장에 여기겠죠. 사만 사천까지 열어둘 수 있겠다. 현재가 대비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 기대를 해줄 수 있겠다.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노바텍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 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